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조그마한 시골주택을 영상에서처럼 주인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꾸며서 주말 힐링주택으로 사용하시는 시골주택 매물 소식입니다. 밀양시 삼랑진읍에 위치한 주택은 대지의 면적은 78평이고 주택은 공부상 7평이나 실제로는 방 2개, 부엌, 화장실, 그리고 운치 있는 벽난로가 있는 곳에 차 한잔의 여유를 가지면서 창밖을 볼 수 있는 감성주택이었습니다. 마당은 현재 넓은 텃밭으로 되어 있지만 이곳을 본인 취향에 맞게끔 이쁘게 꾸며보시는 재미도 있겠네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주말에 조용한 곳에서 나만의 시간을 보내실 분들에게 오늘 이 주택 추천드리겠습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시 삼랑진읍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오늘은 앞에 보이는 그 시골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마을 안에 들어왔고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오는 시골집입니다. 내부로는 나름대로 수리가 되어 있고 오늘 이 주택의 주인분께서는 외지에 계신 분인데 주말에 가끔씩 오셔가지고 이렇게 힐링하고 돌아가시는 그런 시골주택으로 이용 중에 계십니다. 대지 면적은 78평입니다. 78평이고 건물은 공부상에 1930년도에 건물 지어진 1급형으로 등기가 되어 있고요. 정상적으로 건축물 대장에 나오는 주택입니다. 자, 제가 여기 차를 주차하고 물론 땅이 좁으니까 집안 주차는 되진 않고 여기서 조금만 나가면 앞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게 차를 세워놓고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들어온 입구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차가 들어오면 굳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그냥 저 마을 쪽에 주차하시고 걸어오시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자, 여기 대문을 들어서면요. 네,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수도 시설 하나 되어 있고 넓은 텃밭이 보입니다. 지금은 여기에 텃밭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뭐 짠데를 까셔도 되겠고 아니면 좀 자갈을 깔아서 더 깔끔하게 꾸며 보셔도 좋을 듯 보입니다. 주택은 뭐 보시면 앞쪽에 뭐 평상처럼 데크를 하나 달아 놓으셨고, 그 다음에 보시면 뭐 이렇게 밴드도 칠해놨고 나름대로 손을 좀 보셨습니다.
자, 여기 보면 현재 시간 12시 37분인데요. 해가 이렇게 정면에 보입니다. 남쪽에 가까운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집에서 보는 전망은 멀리 보이는 전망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앞쪽에 뭐 2층 건물이 있어 가지고 시야를 가리진 않습니다. 네, 이런 공간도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아무래도 주인분께서 바쁘셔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다 못하고 계신데, 요 마당 부분을 좀 이쁘게 꾸며 놓으시면 나름대로 괜찮은 시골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면 이렇게 난로가 하나 보입니다. 네, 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뭐 물도 데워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고, 겨울에는 또 이렇게 보면 통나무를 넣어서 나무를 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캠핑용 의자가 있는데 여기서 앉아서 한번 밖을 보겠습니다. 앞에 테이블이 있고, 그다음 앞에 보면 이렇게 앞쪽에 보이는 액자 같은 창이 하나 보입니다. 나름대로 앉아서 겨울에 이렇게 난로 떼고 물을 끓여서 커피 한잔 하시면 제법 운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뭐 남밀양 IC, 삼랑진 IC에서 오시면 차량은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내부는 여분 들어오시면서 손을 다 보셨고요. 네, 요거는 부엌입니다. 네, 부엌 싱크대도 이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주말에 오셔서 이렇게 뭐 음식 해 드시고 하는 그런 용도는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화장실, 변기, 세면기도 교체하셨고, 샤워기도 달려 있습니다. 네, 세탁기 공간 보이고요. 네, 요 부분이 요 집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방이 두 개 있는데, 옛날 방처럼 이렇게 사이즈는 크진 않고 도배장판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방도 작은 방인데, 요 방에서 주로 주무시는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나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옛날 시골집 맞네요. 1930년도에 집을 지어서 이렇게 뭐 중간중간에 확장도 하고 증축도 하고 해서 현재 요 주택까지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은 뭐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연세 있으신 분들, 그리고 아파트가 싫고 주택을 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말용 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6,700만원입니다. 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